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에서 어, 저에게 들어온 구절은 육 절, 유명한 구절이죠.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. 어, 이 말씀은 우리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. 근데 어디로 가는 길일까요? 예수님은 길이신데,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데 어디로 가는 길일까요? 예수님이라고 하는 길을 걷다 보면 그 종착지가 어디로 갈까요?
하나님,
네?
하나님,
하나님.
예, 맞습니다. 네.
하나님,
그 다음 구절에 나와 있죠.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. 그 다음 구절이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.
음,
예수님이라고 하는 길을 걷다 보면 하나님께로 이르게 됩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길이신데 하나님께 가는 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. 어, 한 아프리카 원주민 선교사님이 계셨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선교지를 방문하기 위해서 한 손님이 오셨는데 이제 그곳을 이제 방문하려고 하는데 어느 길로 가면 되나요? 하니까 이 선교사님이 칼을 하나 챙기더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칼을 하나 챙겨가지고 아프리카는 풀이 워낙 빨리 자라니까요. 그 이제 조금 고립되어 있는 원주민 마을을 찾아가는데 수풀을 칼로 치면서 길을 만들어 가면서 이렇게 찾아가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뒤에 오신 손님들이 그 선교사님한테 물었어요. 선교사님, 어, 그 마을로 가는 길은 없습니까? 라고 말하니까 이분이 뭐라고 했을까요?
기름 만들어서.
어, 길을 만들어서 갑니다. 네, 그 말씀이기도 한데 어, 이렇게 표현했답니다. 아, 길이요. 제가 길입니다. 저를 따라오십시오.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이 길입니다. 어, 워낙 풀도 빨리 자라고 그래서 또 왕래가 자주 있던 선교지가 아니라서 그, 그런 원주민 부족 마을이 아니라서 그냥 풀이 금방 자라버리면 길을 모르는 거죠. 근데 그분을 따라가면 그 마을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길입니다. 이렇게 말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어떤 경우는 정말 그렇습니다. 길이 딱 이렇게 눈에 보이는 길이 있는 게 아니라 어, 인도자가 길입니다. 그 사람이 길이고요. 그래서 길이 없을 때에도 사람이 길이고 길이 여러 개일 때에도 사람이 길입니다. 어, 우리에게 길이 되시, 되시는 분이 계십니다. 예수님이십니다. 예수님은 오늘도 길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길이 너무 여러 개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그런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내가 길이다. 나를 따라오너라. 그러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. 오늘도 우리를 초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 되뇌이면서 길을 찾으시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길 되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. 오늘도 길이 없는 가운데 또는 길이 너무 많은 것처럼 보이는 가운데 예수님이 내가 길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. 길 되신 예수님을 잘 따라가서 결국 하나님에게 이를 수 있는 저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